영중하늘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요즘 날씨가 무척이나 추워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멋지게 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예배드릴 준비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시간을 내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멋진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가 신나게 율동으로 찬양해 보려고 하는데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을 몸으로 멋지게 찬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러 고고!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자, 여기 모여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라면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어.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해. 주와 함께 이 세상 구해보는 거야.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친구들, 이제 우리가 오늘의 성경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49절에서 50절 말씀, 성경책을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신하가 예수께 간청하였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아멘.
예수님은 사마리아에서 수가성 여인을 만난 후 갈릴리의 가나로 가셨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가 되게 하셨지.
그런데 그곳에 가버나움에 사는 왕의 신하가 찾아왔어.
예수님!
가버나움에서 가나는 하루 종일 걸어야 할 거리인데.
예수님이 엄청 보고 싶었나 보네.
예수님, 당신의 표적을 봤습니다.
어?
저희 집에 가서 우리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저희 아들이 죽게 생겼습니다. <laughs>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를 않는구나.
아니, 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보지도 않고 말로만?
그 말을 어떻게 믿어?
자기 아들이 죽게 생겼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을까요?
네, 말씀을 믿겠습니다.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꼬박 하루가 걸려 집으로 돌아갔어. 그런데 신하의 종이 신하를 향해 뛰어왔지.
주인님! 주인님!
무슨 일이냐? 혹시
아드님이 살아났습니다. 병이 싹 나았어요.
뭐라고? 몇 시부터 병이 나았느냐?
어제 7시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을 찾아와 멋진 믿음을 보여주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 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이 사람은 왕의 신하였지요. 왕의 신하에게는 아픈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어떤 약을 써서도 어떤 의사를 만나도 고치지 못하는 병을 앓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사람에게 한 가지 소문이 들렸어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아픈 병을 고쳐주신다는 이야기였지요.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신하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먼 길을 걸어왔어요. 예수님만이 자기 아들을 고쳐주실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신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셨을까요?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뭔가 이 신하를 위로해 줄 것 같고 곧 낫게 될 거야 말해줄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예수님께서 한 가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세요. 바로 이런 이야기였어요. 너희들은 놀라운 일이나 기적을 볼 때에만 나의 말을 믿는구나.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사람들이 기적을 볼 때에만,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도와주실 때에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신하는 예수님께 멋진 믿음을 보여주었어요. 기적을 보아야만, 신기한 일을 볼 때에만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과는 다르게 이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집으로 가라, 너의 아들이 나았다 라고 말씀하시자 그 말씀을 믿고 곧바로 자리를 떠났어요. 이 신하는 아주 먼 길을 걸어서 왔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었기에 그 먼 길을 믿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심지어 자기 아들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말이지요. 친구들, 우리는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진짜 믿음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실 때에만 예수님을 믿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의 기적을 본 이후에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시자 예수님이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떠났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하지만 왕의 신하는 달랐어요. 왕의 신하는 정확히 보이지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 보이지 않는 것도 믿을 수 있는 멋진 믿음을 보여준 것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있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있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는 사람이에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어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믿음이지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믿음을 갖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기억해 보면서 예수님께 멋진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왕의 신하처럼 예수님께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멋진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어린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결단 찬양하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을까? 조그맣고 연약한 나의 마음에 하나님 사랑 가득 채워볼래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내 마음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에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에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 왕의 신하의 이야기를 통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임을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왕의 신하처럼 멋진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